예, 안녕하세요. 까치산팀 당구TV입니다. 자, 오늘은 500점 멍이님과 400점 율이님의 대결이 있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끝까지 재밌게 지켜봐 주시고요. 자, 공을 모아가는 과정, 그리고 이분들의 초이스, 그리고 여러분들과 비교 분석 해보시면 재미있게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야, 왜 또?
아유, 아깝다. 일등에서 내 거예요.
그러면 이제 1대 0인가요? 1대 0입니다. 아니었어?
그래야 좀 더 스릴 있지.
2점짜리
아, 우리가
2점짜리 2점 되지. 안 돼, 안 돼. 내 지금 내 그게
맞아,
맞아. 어차피 그게
무서워서
이거 몇 개?
이거 엄청 깨지는 거야, 이거.
이거 다 그래.
다른 깨는 게 그런 건 상관이 없는 게 이왕 좋아하는 거야.
아, 나는 행동을
아,
아, 너였어?
너무.
네. 결혼하시기 괜찮지 않아요? 그러지 않으세요?
쳐.
아니, 어깨가 생겨서 나 이제 손이 후들후들. 얘들아, 어깨가 생겨서 나 손이 후들거려.
일단 잡았어.
그리고 나는
야.
아, 근데 나는
원, 원.
그리고 천천히 마셔. 근데 많이, 많이가 문제라서.
과연 3시간 뒤에 이화가 지금의 이화를 기억할까?
그것이 궁금하다.
야, 아유, 나 진짜.
아니,
다 그래. 물건과 물건 사이에 바람이나 이런 물이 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수가 링가 돼서
아, 28년.
됐어요?
뭐 끌려가는 것 같아.
누가 이렇게
아니, 뭐 잡아당기는 것 같아, 저 정도면.
야, 나 너가 그리고 출근한다는 사실이 제일 재밌고, 원래도 출근했는데 그 전에도 되게
깊이 들어가야 되는, 깊이 들어가는.
그냥 꼬닥 꼬닥 꼬닥
안 들어갔네.
거의 적병이네요.
아이씨. 아, 내려가서.
그러네, 내가 공개.
그냥
엄청 세게 치네.
습관처럼.
아, 진짜 짜증난다. 아니, 왜 이렇게 치냐.
아니, 왜 안 가?
내 손
잘하네.
하고
아니, 오늘 어제 왜 이렇게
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습관처럼.
어우, 영상 보기 참 힘드네. 아니요, 30분 걸려, 30분. 내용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알 수가 있으니까.
30분 걸렸는데, 아이, 저기 뭐지? 쿠션을 적게 빼가지고.
야!
야, 키가 작으니까, 키가 작은데 이런 데서 불리한 거야. 우리 키 작은 사람들은 이런 데서 불리한 거야. <laughs> 좀만 키 컸으면은, <laughs> 이게 좀 더 뻗었을 텐데.
퉁 치다가 나가는 거예요.
이거 만약에 맞추면, 키로 했으니까 다행이지. 이거 맞췄으면 몇 개를 주는 거예요.
아, 뭐야?
이게 진짜 형님, 진짜 4구는 공을 모아있는 상태에서 살짝만 실수해도 상대방한테 어마어마하게 공 주고 나는 몇십 개를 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특히 모였을 땐 집중해야 돼요, 진짜. 아, 요즘에 모였을 때 그냥 대충 치니까. 아, 확실히 늘파치가 힘들다는 차이.
아,
어우, 그렇네요. 아, 진짜요? 근데 형님이 진짜 특이한 게 연습을 별로 안 하시잖아요. 근데 약간 좀 그게 이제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눈으로 배운다고 그래야 되나? 학습 연습을 조금만 해도 그 눈으로 이렇게 사람 뇌로 이렇게 딱 저장을 금방 하는 사람들은 구현을 잘 해내더라고요, 금방. 확실히. 그냥 구력이 있으니까. 당구 구력이 있으니까. 딱 영상 딱 보면, 저는 근데 처음엔 제일 연습할 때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혼자 연습하니까 뭘 아무것도 봐도 모르겠는 거예요. 저 하루에 막 5시간, 10시간씩 연습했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한 바퀴 돌렸죠. 안 하면 어떻게 돌려요? 저는 진짜 막 디테일 한 것까지 옛날에 연습할 때는 디테일한 것까지 연습했어요.
야.
야, 왕코는 뭐 10개 중에 한 9개는 들어갔다고 봐요.
네. 비껴치든 바로 치든 다 들어가요.
<laughs> 왕코는 진짜 참 신기해. 왕코는 어떻게 저렇게 잘 치는지 모르겠어. 중요한 건 멍형님은 연습을 안 해요. <laughs> 네, 5분 이상 연습하는 걸 못 봤어, 난 진짜로.
야.
야,
그냥 형님 원코로 끝내시죠. <laughs> 원코로만 던져보시죠 한번. <laughs>
원쿠션 대회 이런 거 하면은,
그냥 원코로 다 그냥 다 뺄 것 같은데?
아이,
야. 지금 왜 안 들어간 줄 알아요, 형님?
이게
옷으로 밀어서 그래. 원코로 때렸으면 맞았을 거예요.
아니, 내가 원코로 친 거야.
원코로 때려? 아, 원코로 때려.
근데 지금
밀어서 원코로.
근데 지금 휴가 나갈 때 키가 틀어진다고. 그래서 갔다 오다가 이거 내려가는 거야.
아, 몸도 따라줘야 된다, 지금. 노란 공이 지금 발인데. 야, 안 맞았어요. <laughs>
끝났어, 이제.
제가 지금 예친구님하고 쳐가지고 이런 공이 한 3개, 예친구님은 이런 공이 한 3개 있어요. <laughs> 진짜 맞을 듯이 빠지는 공. 아,
어?
이거 이거 개인 산 거예요, 이거.
네.
이거 얼마짜리야?
35만.
35만 원이요? 괜찮아요, 선생님?
저는 괜찮아요.
딱, 괜찮네요. 약간 무게도 조금 야, 일자네.
이 정도 점수 올려도 되지 않아요?
누가요? 아, 올려도 되죠. 그냥 그건 이제 본인이 선택하는 거고, 본인이 이제 700을 놓으면 더 이제 알수를 많이 빼야 되니까.
8, 500점 수준 갖고.
근데 이제 멍형님은 때리도 웬만큼 하고, 뭐. 아니, 근데 진짜 바로 만에 워낙 잘 치시니까. 아까 태풍 형님은 저 보니까 99개 치셨던데? <laughs> 세리가지고.
그러면 모이면은,
동네 TV인가? 보니까.
근데 세리 잡으면 사실 집중하면 100개씩 때리는 게 맞긴 맞죠. 근데 이제 쉽진 않지. 저기 없지. 태풍 형 요즘에 많이 진짜 실력이 많이 느셨어요. 엄청 잘 치시더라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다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다 좋구나.
응, 맞아, 맞아. 진짜 하나도 이게 막 옛날처럼 이렇게
저만 뒤로 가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
조금 쳐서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많이 안 치면 조금 그런 건 없잖아 있고. 확실히 잘 치잖아요. 야, 역세리, 역세리인가? 왼세리죠, 왼세리. 이 세리의 원리를 알면 왼세리도 잘 치게 되더라고요. 와.
35. 4개 남았습니다. 3개 남았습니다. 2개 남았습니다. 하나 남았습니다.
여기가 문제야. 여기서 쿠션을 어떻게 만드냐. 근데 멍형님도 보면 포지션을 특이한 걸 잘 치시더라고. 막 어려운 거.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쉬운 걸 잘 되고, 진짜 내가 봐도 저번에도 말도 안 되는 걸 치고, 왜 어려운 걸 잘 치시더라고.
회전 없이 치는 것도.
야, 나이스다, 나이스. 기가 막혔다. 와, 브라보.
이정이.